네, 안녕하십니까. 김상준입니다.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15분. 여덟 번째 시즌의 여섯 번째 강의. 내 일이 아니야. 부질없는 충고와 간섭들입니다. 이 동영상 강의를 보신 한 360여 분 정도는, 아니 무슨 얼마 전에 이 강의가 분명히 올라왔다가 갑자기 또 사라지고 이 강의가 다시 올라오냐, 이건 무슨 조회수를 올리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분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녹화 과정에서 좀 문제가 있어서 그 데이터를 폐기하고 새로 다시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미 들으셨던 분들은 이거 그냥 듣지 마시고 호흡이나 지켜보시고요. 그래도 나는 좀 복습을 해보고 싶다. 이런 또 이렇게 열심히 들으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또 다시 들으셔도 되고, 새로운 분들은 또 처음이니까 들으시면 되겠죠. 제 지인, 이거 궁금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녹화 장소가 어디냐. 이 뒤에 이제 커튼도 쳐져 있고 그래서 부엌에서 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궁금증을 풀어드릴게요. <laughs> 맨날 똑같은 장소에서 하니까. 뒤쪽이 바로 저기 베란다입니다. 베란다인데 창고로 쓰고 있죠. 제가 이것저것 취미생활이 많다 보니까 뒤에 이제 쌓였던 거 이렇게 이리저리 치우고 그렇게 하고 녹화하고 다시 또 그냥 얼기설기 또 쌓아놓고 또 삽니다. 네. 제 지인이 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오랫동안 사무직으로 근무를 하다가 이제 나이가 많아서 더 이상 사무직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업종 전환을 하기로 했죠. 그래서 새로 기술을 배우게 됐고요. 그 기술은 이제 작은 기계를 정비를 좀 해야 되기도 하고 손님도 맞아야 되고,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지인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좀 내성적인 성격이고 좀 자기만을 좀 알고 조금 인색해요. 그런 타입이었기 때문에 잘 해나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왕 또 새로 시작하시고 이러는 거 조금 도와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피부과에 모시고 가서 이런저런 잡티도 좀 빼고 점도 또 다 빼드리고, 그 다음에 좀 젊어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50대 중반인데. 그래서 보톡스도 좀 놔드리고, 그런데 안경을 썼는데 안경을 벗으시면 좀 더 젊어 보일 것 같아서 라식 수술도 좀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인상이 좀 더 나아지고, 그 다음에 헤어스타일도 좀 바꾸라고. 왜냐하면 이제 손님 접대하니까 아무래도 좀 옷 입는 거라든지 이런 거 신경 쓰면 좋겠죠. 너무 딱딱한 느낌 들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취업을 하게 됐죠. 취업을 하게 돼서 제가 중간중간에 이제 항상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좀 친절하게 하세요. 그리고 조금 직원들이랑도 먼저 밥도 좀 사시고 술도 좀 사시고 그렇게 해서 조금씩 베푸세요. 아, 물론 맨날 퍼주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반대로 얘기하죠. 아, 제발 좀 그만 사세요라고. 그러니까 사람마다 제가 충고가 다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얘기를 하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 가게 주인이 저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제 부탁으로 이제 취업을 하게 됐거든요. 도저히 다른 직원들이 같이 일할 수가 없다는 고, 그래서 그리고 손님들한테도 친절하지 않다고, 아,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내보내야 될 것 같다. 그게 여기서 제가 우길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거는. 그래서 이제 그만두게 되었고, 저는 사실 많이 좀 실망도 했고, 아, 왜 그게 그렇게 어려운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내가 원하는 바대로 이렇게 움직여지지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된 거죠. 제가 또 아는 피부과 개원하고 있는 아주 친한 후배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갑자기 이제 젊은 나이에 암이 걸렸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예전에 여기저기 아프면서 인생에 대해서 정말 깨닫게 되었고, 어떻게 사는 게 행복한 길인가 하는 것을 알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친구가 많은 변화가 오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일을 줄이도록 하라고. 일을 줄여. 그리고 좀 많이 쉬고, 그 다음에 운동도 많이 하고 그렇게 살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는 그렇게 하겠다는 듯이 얘기를 했지만, 얼마 있다 보니까 또 야간 진료를 개설을 했네요. 그래서 제가 답답하더라고요. 아니, 저렇게 참 큰 고비고 두 번째 생명을 사는 건데, 뭐 저렇게 돈을 벌려고 애쓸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돼서 참 답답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돈 많은 친구들한테는 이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아이, 기부 좀 하고 살아.
그거 돈 다 쌓아놓으면 뭐해. 기부하면 기분도 좋아지고, 이제 제가 조금 뻥치면서 <laughs> 얘기하죠. 아, 니가 100원 기부하면 1000원 돌아와. 근데 그게 진짜 물질이 아니라도 기분 좋지 않습니까? 제가, 이건 뭐 내 자랑하는 것 같아서 그런데, 그냥 여러분들도 좀 하시라고 제가. 너는 그러면 하냐? 저는 해요. <laughs> 그런 얘기 할까 봐서. 저는 이렇게 진료실에 여기 내원하신 분들 안 보이는 진료실 옆쪽에 있어요. 그 책장 뒤에 공간이. 거기에 이제 기부할 때마다 영수증 이렇게 프린트 해가지고 한 장 한 장 붙여놓습니다. 그래서 진료 보다가 그거 보고 그러면 흐뭇합니다. 어찌됐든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세간에서의 손해는 출세간에서는 이익이라는 거죠. 많은 이익을 얻었습니다. 저는 마음도 편안해지고 내가 할 도리를 한 것 같은 느낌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마음 공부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려움에 처하거나 좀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들 사실 다 해요. 특히 어떤 위기에 닥친 분들한테 제가 봤던 좋은 책들 이런 것들 선물하곤 합니다. 바리바리 이렇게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한 7, 8권씩 그 중에서 이제 중요한 책들 뽑아서 이렇게 해서 당연히 달라지겠지. 인생의 위기에 닥쳤으니까. 근데 뭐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그랬죠. 아, 이렇게 좋은데 왜 안 하실까? 근데 저는 그거 알아요. 어떤 느낌인지. 제가 예전에 대학교 1학년 때 기독교 서클도 하고 교회도 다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다니지는 않지만 그 당시 제가 교리 공부를 할 때는 이렇게 교회 다니면 좋은데 저 바깥에 있는 사람들 이런 거를 모르고 사니 얼마나 내가 답답한가. 빨리 전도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좋은 곳으로 빨리 인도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들. 왜 이런 것들을 모르고 살까? 이런 생각들을 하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참 답답하고, 그래서 하여튼 간에 그렇게 해서 이제 지인분이 그만두게 되어서 저는 저대로 속이 상했고, 그 지인은 제가 잔소리를 한다고 여겼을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지인, 피부과, 또 마음공부 이런 것들. 왜 바뀌지 않을까요, 사람들은? 왜 답답하죠. 근데 도대체 그럼 문제가 뭘까요?
그 문제는 바로 저한테 있었습니다. 제가 잘못을 하고 제가 착각을 한 거죠. 여기서 가장 큰 잘못은 내가 누군가를 변화시키려고 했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절대 바뀌지가 않습니다. 20년 수도 생활을 하더라도 정말 조금 바뀌는 게 사람의 성격입니다. 우리는 가끔 이제 개과천선했다는 말을 듣곤 합니다. 하지만 개과천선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죠. 정말 어떤 커다란 사건이나 커다란 질병이 생겨서 인생관이 달라지는 그런 경우이고, 그나마 좀 바뀌었다가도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군대에 갔던 아들들 보면은 잘 아시잖아요. 군대 가서 처음에 신병훈련소에서 이제 편지 보내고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지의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너무나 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군대 가면 씩씩하고, 면회 가면요 씩씩하고 늠름해 보이고, 그 다음에 나와서 잘하겠다는 소리도 듣고, 야, 철이 들었구나. 제대하고 딱 일주일 똑같습니다. 늦게 일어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하고 반찬 투정하고, 그게 사람 마음입니다. 그래서 군대 가면 사람 된다 이런 얘기는 정말 저는 믿지 않습니다. 그냥 세월 효과지요. 군대 가서 좋아지는 게 아니라 그래도 2년 나이 묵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다 자기 방식대로 살아갑니다. 그 방식을 허물기란 좀체 쉽지가 않고 아예 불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런데 우리는 다른 사람을 바꾸려는 헛된 시도를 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관계만 더 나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제 누구에게 저는 충고를 하지 않습니다. 그건 그 사람의 몫인 것이고 그 사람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만 바뀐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하는 충고는 그 사람에게는 괜한 지적과 잔소리에 불과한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저와 같은 경험을 하지 마시고 아예 다른 사람에 대한 충고는 접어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중년의 주부들, 이제 남편과의 갈등을 통해서 이혼을 결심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진작 이혼할 걸 그랬다고. 그래도 애도 있어서 되도록 이혼을 안 하려고 그랬고, 남편의 바람기, 의처증, 술버릇 이런 게 그래도 몇 년 지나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1년 1년 참아서 기다렸는데 하나도 바뀌지 않더란 겁니다. 그래서 진작 이혼할 걸 그랬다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부부 상담하는 경우에 제가 이런 얘기를 해요. 현재 남편이 바뀌기를 기대는 하지 마시고 그대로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그렇지 않은 경우 둘 중 하나지 실제로 사람은 별로 달라지지 않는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부부 상담의 종결점은 뭐냐 이겁니다. 서로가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는 거죠. 그러면서 부부 상담은 종결을 맺게 되는 겁니다. 서로가 서로를 이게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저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처음엔 접근하다가 결국에는 아, 저거는 저 사람의 성향, 성격, 아, 아내가 반찬 잘 못, 요리 잘 못하는 거, 아이, 그거는 그냥 소질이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또 남편이 자상하지 않은 거 그렇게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냥 또 자상하지 않은 대신 간섭하지 않잖아요. 자상한 남편들 냉장고 열어보고 뭐 음식이 썩었느니 뭐 하느니, 그러니까 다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바라면 저게 또 나쁘게 되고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실제로도 중학교나 또 고등학교 동창들, 또 얼마 전에 우리 의과대학 25주년 재상봉도 했었는데 저는 가진 않았지만 어찌됐든 그 의과대학 친구들 또 오래된 중고등학교 동창들 만나도 그때 성격 그대로예요. 하나도 바뀐 거 없어요. 똑같습니다. 이 사람들의 성격이나 취향은 별로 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천둥 소리 들리시죠? 이게 오늘은 좀 그 스릴러물처럼 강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런 헛수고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침잠 많다고 아침 일찍 깨어서 아침형 인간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건 저녁형 인간도 좋습니다. 왜 다 그래야 됩니까? 그 사람 타고난 걸 어떻게 해요? 그 내성적인 아이를 외향적인 성격으로 바꾸려고 뭐 이것저것 인간 개조하려고 시도하시면 애도 스트레스 받고 엄마도 스트레스 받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죠. 내성적인 성격 솔직히 외향적인 성격보다 훨씬 더 우수합니다. 그리고 또 공부에 관심 없는 애 이런저런 학원이나 과외 이리저리 막 보내봤자 공부에 취미 안 붙어요. 더 공부에 취미가 떨어지죠. 그러니까는 돈 버려, 시간 버려, 엄마랑 애랑 싸워. 그게 부모 자식 간 관계만 나빠지기 마련입니다. 적당히 해야죠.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겪게 되는 것들입니다. 저희 집이 오남매거든요. 같은 부모 아래 자라난 형제들인데도 불구하고 다 성격 제각각이죠.
이 어머니가 그런 말씀 하시죠. 아, 이렇게 저렇게 아무리 해도 그게 똑같더라. 달라지는 거 없고 자기 성향대로 살더라. 그런 말씀 하십니다. 저도 우리 애 둘 키워보니까 아니 같은 환경, 같은 부모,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대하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그렇게 서로 다른지 참 신기하다는 생각뿐입니다. 아니 물론 이제 뭐 부모 입장에서 아 좋은 대학 보내고 싶고 이런 마음 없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시켜봐도 관심 없는 애는 또 관심 없고 또 그 관심 있는 애는 또 관심 있고 아 그렇더라고요. 또 시험 때 되면은 또 한 애는 그 시험 불안에 벌벌 떨고 또 한 애는 아주 그냥 쿨쿨 잠자고 있습니다. 저 옆에서 보면 야, 어찌 저렇게 시험을 앞에 두고 저리 태평할 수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자식은 있죠. 어쩔 수가 없어요. 뭐라 그러냐면 아니 그러니까 쿨쿨 자면 자는 대로 그런가 보다 하게 되지, 응? 뭐라고 얘기할 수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자식이 이래도 그렇고 우리가 이제 부모의 인생에도 끼어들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서 노모가 이제 치매를 앓게 됐습니다. 이분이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다 그만두고 가족이랑 자식들 다 놔두고 3년 동안 시골에서 치매에 걸린 노모를 보살피게 되었습니다. 대단한 효자죠. 그런데 이것에 대한 뭐 판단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제가 치매에 걸린 부모 입장이라면 제 자식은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뭐 이렇게 할 사람도 없겠지만 제 자식은 내가 치매에 걸리고 내가 병이 드는 것은 내 몫이거든요. 이 내 인생, 내 운명에 내 자식이 끼어드는 걸 저는 바라지 않습니다. 이것을 전부 동의하실 거예요. 지금 강의 듣는 분들은. 왜 남의 인생에, 내 인생에 자식이 끼어들어서 희생을 하고 그 가족들이 이산가족이 돼야 되고 또 잘 다니던 직장 다 그만두고 하루 종일 내 곁에서 병수발을 드느냐는 거죠. 치매에 걸리셨으니까 그분은 판단력이 없어서 야 이제 그만해, 너 빨리 서울 올라가 이런 얘기 못 하거든요. 하지만 제 입장에서라면은 자기 생활하고 여가도 즐기고 그 다음에 주말이면 여행도 가고 또 운동도 하고 그러길 바랄 겁니다. 나랑 내 운명에 섞여들어서 자식의 운명이 희생당하지를 저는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끼어들려고 하는 경우도 있죠.
그건 분명히 내 일이지 자식의 일은 분명 아니죠. 부모님은 늙어가고 병이 들고 또 죽는 게 운명입니다. 자, 받아들이십시오. 하지만 전전긍긍하면서 부모가 병이 나면 어찌 되지 않을까 걱정을 하고 또 늙어가는 걸 안타까워하고 항상 부모님 생각뿐이고 또 부모님이 죽게 되면 자신은 어찌 살아갈지 걱정을 하는 것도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아, 또 다 살아가져요. 우리가 관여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저 자신이 만들어낸 걱정, 자신의 지나친 욕심이 결국 자기 인생을 힘들게 할 뿐입니다. 그저 지켜보십시오. 조금 떨어져서 그분들의 운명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분들의 운명을 받아들이시고 그분들의 운명은 그분들의 운명인 겁니다. 그건 자식의 일이 아니죠. 또 내가 관여해도 안 될 건 인생의 부지기수로 널려 있습니다. 내 몸도 내 것이 아니죠. 아무리 노력해도 몸은 세월을 이겨내지 못합니다. 몸을 가꾸고 섭생을 잘하고 운동을 하고 아무리 해도 몸은 늙어가고 병이 들고 죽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물론 몸 관리 잘하고 나쁜 거 안 하고 이러면 더 오래 살고 더 건강하죠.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생로병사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끔찍히도 자기 몸에 대해서 그걸 아끼고 보살피고 조금만 아파도 어휴 이거 암 아니야? 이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하지 말자는 거죠. 이게 몸도 지 갈 길 그대로 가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가요. 내 몸 내 것이라면 늙지도 말아야 되고 힘도 빠지지 말아야 되고 주름살도 생기지 말아야 되는데 이렇게 가꿔주고 보살펴줘도 지 갈 길 지 그대로 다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그냥 몸에 집중해서 내가 열심히 투자하는 분들은 자기 몸이 절대 늙지 않을 것 같고 천년만년 살 것만 같습니다. 얼마 전에 김영삼 전 대통령이 그거 폐렴으로 한 1년 몇 개월간 병상생활 하다가 그 사진 찍은 거 나왔더라고요. 김영삼 전 대통령 유명했죠. 조깅하는 걸로. 그분이 말씀하신 거 있죠. 머리는 빌려와도 몸은 빌려올 수가 없다. 그러니까 좋은 인재를 쓰는 것은 가능하지만은 자기 몸은 어떻게 자기가 관리해야지. 그래서 항상 조깅하고 등산하고 그래도 어때요? 결국 세월은 이겨낼 수 없는 게 사람의 운명인 겁니다.
그러니까 어휴, 이거 천둥소리. 오늘은 참 강의가 흥미진진하네요. <laughs> 여름에 이게 녹화를 했어야지 참 그럴듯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관여할 건 별로 없습니다. 내 자식도 부모도 친구도 심지어 내 몸까지도 내 마음대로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그걸 알게 되면 우리가 불필요하게 간섭을 하고 관여하고 신경 쓰는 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겁니다. 내 것이라 확신하는 내 몸조차도 내 것이 아닌데 타인은 말할 것도 없죠. 그러니까 내 일이 아니란 것은 이기적인 생각이 아니라 인생을 정말 냉철하게 보고 불필요하게 다른 사람에 대한 기대로 인해서 내가 실망하거나 다른 사람 일에 간섭을 해서 그로 인해서 자신이 상처받는 걸 막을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에게 불쾌감을 줄 필요도 없다는 거죠. 우리는 자신의 일이 아닌데 너무 지나치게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 일은 별로 없습니다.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란 내 마음을 지켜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내 마음이 변덕을 떨고 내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하고 나를 가지고 노는 것을 지켜보는 것, 그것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게 자신을 들여다보게 되면 우리는 내 마음에 휩쓸리지 않게 돼서 도리어 마음이 평온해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내 것이 아니고 내 일이 아닌 것에 너무 많이 신경을 쓰고 집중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렇게 남의 일에 간섭하고 내가 손댈 수도 없는 일에 그렇게 하다가 남는 게 과연 뭘까요? 성과 없는 노력, 그로 인한 실망감 뿐이었습니다. 내 일이 아닌 것은 과감히 손을 떼야 합니다. 혹시 지금도 내 일이 아닌 것에 손을 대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죠. 친구도, 부모도, 형제도, 자식도 다 자기 길을 가기 마련입니다. 내가 어떤 충고를 주었다고 그 인생이 달라지리란 기대를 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때가 되고 자신의 경험이 쌓이고 어떤 인생의 전환점이 와서 스스로 자기를 깨달아야지, 자기 자신을 깨달아야지 바뀔 뿐이지 내 말 한마디로 그들의 인생이 바뀔 수 있다는 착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승이나 훌륭한 성직자들은 남의 인생에 끼어들지 않습니다. 그저 지켜보고 가끔 조언만 해줄 뿐이지 그것 이상 해봤자 어떤 변화도 기대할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고승이고 존경받는 성직자인 이유는 그들이 우리의 인생에 끼어들지 않고 그저 조용히 지켜보면서 기다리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저 바라만 보고 좀 기다려 봅시다. 기다리고 관여하지 않고 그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지켜보는 것 또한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우리가 듣는 것보다 말을 하는 걸 좋아하고 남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듯이 인생은 남의 일에 관여하고 간섭하는 게 아니라 그 인생을, 남의 인생을 지켜보고 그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게 더 어렵고 사실은 또 현명한 길인 겁니다. 그저 들여다볼 것은 내 마음뿐입니다. 그것 하나 하기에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죠. 우리는 너무 남의 일에 빠져들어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녹화한 거 천둥소리와 함께 녹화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가을날 천둥번개가 치네요. 그러면은 이런 얘기가 있네요. 태산명동의 설필이라고. 이게 천둥 번개 속에 이 강의 내용은 참 그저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감사합니다.